이 영상은 과거 사건 사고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여 범죄와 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경각심을 높이며 시청자들에게 범죄와 사회적 문제를 비판적으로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 위작 사기 사건. 이 사건은 유명 화가의 위작이 실제처럼 둔갑되어 국내 유명 전시관에 전시되며 사기 행각을 벌였던 사건입니다. 개요. 빈센트 반 고흐의 마차와 기차가 있는 풍경, 진품은 러시아 푸시킨 미술관에 전시 중이다. 이천칠 년에 한국인 서병수가 자신이 빈센트 반 고흐의 진품을 소유하고 있다고 주장해 큰 화제가 된 사건으로, 진품이라고 주장한 그림은 위작이었고 해당 그림은 이백이십억이 넘는 투자 사기에 이용되며 큰 파장을 일으켰다. 한국에서 대형 전시회까지 열었을 정도로 스케일이 큰 대국민 사기극이었기 때문에 재판까지 열려 진범까지 확정했으나 진범이 도주하여 결말이 나지 않은 사건이기도 하다. 발단. 이천칠 년 칠월 고흐의 마차와 기차가 있는 풍경의 진품을 가지고 있다는 한국인 서병수라는 사람이 등장해 러시아의 푸시킨 미술관에 전시되는 동명의 그림은 가짜라고 주장해 한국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 서병수는 해당 그림은 자신의 조부가 한국전쟁 때 모 외국인 여성에게서 받았다고 주장했는데 이 여성이 마릴린 먼로가 아니냐는 말도 나왔다. 당연히 한국에서는 크나큰 화제가 되었다. 서병수는 그림이 위작이 아니냐는 논란에 철저하게 검사했다고 주장했는데 그의 주장에 따르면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법까지 동원한 러시아 국가내각위원회를 비롯 모두가 진품이라는 결론을 내렸으며 일본에서도 진품 인정을 받았는데 당시 야쿠자들까지 동원하여 이 그림을 팔라는 협박을 받았다고 하며 진품 인증을 위하여 해외 여러 나라까지 가서 감정받은 비용만 해도 이억 원에 달한다고 한다. 이 그림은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천십일 년 이월 십삼일까지 서울 삼성동 코엑스 특별전시장에서 공개됐는데 오로지 이 그림 한 개만 전시되었음에도 입장비가 일만 원이었으며 보험료만 해도 천억 원이었고 현재 값어치가 삼억 달러, 약 삼천오백 원에 달한다는 설명이 붙었다. 특히 이 작품은 고흐가 죽기 한 달 전에 그린 사실상 유작인데다 고흐가 그렸던 백팔십여 점의 수채화 중 실제와 진품 여부가 공인된 거의 유일한 작품이 되었기 때문이다.
일본인들 말고도 러시아 에르미타시 미술관은 물론 일본이나 아랍 부자들이 백지수표까지 내겠다는 제안을 할 정도로 구입 의사가 쏟아지고 있다는 소문에 이번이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람들은 몰려들었고 결국 전시회는 크게 성공했다. 소유주는 그림을 한국에 남겨두고 싶었지만 삼천오백억에 달하는 값 때문에 한국에선 어려울 것으로 전망되었다. 한국의 어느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접근했으나 너무나도 엄청난 값에 지역의회에서 반발해 무산된 적이 있다고 한다. 그렇게 이천십 년 코엑스 전람회 이후 특별한 소식이나 기사는 나오지 않았다. 일간에 중국의 초고가로 팔렸다는 얘기도 돌았다. 위작 의혹. 물론 모작 혹은 위작이라는 논란도 끊이지 않았다. 가장 큰 문제점은 공신력 있는 전문가들에 의한 객관적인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위 러시아 국가내각위원회나 고흐 학회 등에서 진품으로 감정이 내려졌다는 주장은 거진 다 서병수의 주장이고, 한국의 여러 미술 관계자들도 진품으로 인정했다는 것도 거진 다 서병수의 개인적인 컨택으로 이루어졌거나 개인적인 의견을 전제로 한 것이기 때문이다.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이 그림이 가짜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다. 김주삼 전 삼성 리움미술관 실장은 이 그림에선 망점이 보인다. 이건 보통 회화에선 전혀 나올 수 없는 것이라면서 이런 것들은 아마도 종이에 인산되다 무언가로 약간 칠한 것 같은 느낌이 들도록 한다는 의혹을 제기했고, 이에 대해 김동식 전시 커미셔너는 그림이 백오십 년 전에 생산된 스코틀랜드산 저급 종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망점은 얇은 종이 다섯 겹을 하나로 가압하는 과정에서 생긴 것이다 라고 반박했다. 반고흐 작품들에 관련해 가장 권위를 인정받는 반고흐 미술관의 문제의 작품에 대한 레조네를 보면 서병수가 언급한 구입 경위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지적도 나왔다. 실제로 현재까지도 반고흐 미술관에서 인정하는 마차와 기차가 있는 풍경의 진품은 러시아의 푸시킨 미술관에 보관되어 있다고 나와 있다. 서씨의 주장과는 달리 이 작품은 한국에서만 크게 화제가 되었지 해외에서는 별 관심이 없었다. 당시 해외 기사를 찾아봐도 이 사건을 다룬 기사는 거의 존재하지 않았다. 진상. 사건이 좀 지난 이천십오 년에 이 작품이 위작임이 드디어 밝혀졌는데 감정을 통해 밝혀진 게 아니라 작품의 소유주와 변호사가 이백이십억대 사기죄로 구속당해서 밝혀졌다는 점이 사람들에게 충격을 줬고, 서병수는 그냥 내세우는 용도의 사람이었으며 실제 사기를 주도한 사람은 전 씨와 그 변호사 조 씨였다.
이후 보도된 기사와 시사 매거진 이오팔공의 특집 내용을 중심으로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이천오 년 전 씨는 문화재보호법 위반 사건으로 기소되었는데 이때 조 씨가 변호사로 선임되어 무죄를 받아내 아는 사이가 되었다. 한편 이천칠 년 전 씨는 서병수를 내세워 마차와 기차가 있는 풍경을 진품이라고 주장하며 전시회를 열었고, 앞서 서술했듯 각 나라의 정부와 왕실 등에서 백지 수표를 주겠다는 등 수많은 러브콜이 왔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아무 곳에도 팔지 못했다고 한다. 이 작품을 팔아 채무를 변제하려고 했던 전 씨는 결국 투자 사기를 벌이다가 이천팔 년에 고소당했고, 이걸 조 씨가 몇 번이나 도와주면서 둘은 장기간 자금 거래 끝에 가족만큼이나 가까워지게 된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조 씨도 채무가 붙어 결국 조 씨도 사기에 참여하는 원인이 되었다. 전 씨는 조 씨와 공모해 칠십 대 이 씨에게 돈을 뜯어내기로 했다. 이천십 년 전 씨와 조 씨는 피해자 이 씨에게 접근했고 위조 서류와 위 고흐 전시회 등의 영향으로 이 씨와 전 씨가 자산가라는 사실을 믿게 되었다. 그렇게 이 둘은 몇 년 동안 이 씨의 신뢰를 쌓은 후 일본에서 수천억 원대 자금이 들어오는데 경비를 지원해달라며 이 씨를 속였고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십삼 년 구월까지 사백육 회에 걸쳐 피해자의 돈 이백이십칠억여 원을 가로챘다. 여기서 마차와 기차가 있는 풍경이 한 번 더 요긴하게 쓰이는데 이 씨가 의심하려는 기색이 있을 때마다 전 씨는 작품을 보여주며 저것만 팔리면 전부 변제 가능하다고 안심시켰다고 했다. 하지만 이후에도 작품이 팔리지 않자 전 씨는 이 씨에게 담보라면서 추사 김정희의 글씨, 혜원 신윤복의 산유도, 박수근의 정물화 등을 보내주면서 자신이 빚을 갚지 못해도 이것을 팔면 오십억 원은 될 것이라고 설득했다. 물론 이것도 전부 위작이다. 결국 삼 년 만에 이 씨는 자신이 사기당했다는 걸 눈치채고 이 둘을 고소했다. 이 씨는 이 일로 집안 재산뿐만 아니라 지인과 친척 돈까지 날려버려서 이 씨 남편이 모든 사실을 알고 화병으로 쓰러졌는데 병원비가 없어서 집에서 숨을 거뒀을 정도라고 한다. 고흐의 작품이 위작이라는 것도 이때 밝혀졌다. 재판. 이천십오 년 전 씨와 조 씨, 공범 이 씨가 기소되었다. 조 씨는 끝까지 자신도 전 씨에게 속은 것이라고 주장했으나 재판부는 전 씨는 이천육 년부터 무자금 상태였는데 이를 모를 리가 없었다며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고, 공범 이 씨는 서류 위조 및 범죄 수익 은폐 혐의로 징역 오 년을 받았다. 피해액에 비해 형량이 높지 않은 것은 저 둘도 전 씨에게 수억 원가량을 돌려받지 못했다는 점을 감안한 것이라고 한다. 주범 전 씨는 영장이 나온 직후 도주했으며 잡히지 않아 지명수배 중이다.
이 사건은 유명 예술가의 작품이 위작으로 둔갑되어 사기 행각에 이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미술품 거래 시 작품의 진위 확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